안녕하세요. 이민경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외화 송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잘 부탁드립니다. 어, 외화 송금에서 행정사가 할 일이 뭐가 있을까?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매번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어, 외화 송금이라든가 인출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된 것은, 어, 비거주 외국인의, 어, 국내 부동산 취득 과정에 대한 각종 서류 준비를 하는 업무를 제가 대행을 해서 하다 보니까, 어, 외화의, 어, 인출이 굉장히 어렵구나, 아, 이제 고액의 외화 인출이 어렵구나라는 거를 알게 되었고, 그와 같은 내용을 블로그에 올렸더니 외화 송금에 대해서 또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셔서, 아, 나는 외화를 보낼 일이 별로 없어서 체감을 못 해왔는데, 어, 외국 돈이, 달러가 아, 해외에 나가거나 또 해외에서 한국에 들어오거나 이 절차가 굉장히 까다롭고, 어, 하기가 어려운 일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이제 저로서도 아이템을 하나 늘리는 것이고, 외화 송금 내지는 인출을 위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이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외화를 송금을 하시는 입장에서 이제 가장 궁금해하는 거는 얼마, 달러 얼마까지는 자유롭게 보낼 수 있고 얼마부터는 까다로운 절차를 밟아야 되느냐, 이런 것을 궁금해합니다. 그 가이드라인 오천 달러까지는 자유롭게 송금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가이드라인이 십만 달러라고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오만 달러라고 보면 됩니다. 오만 달러까지는 어, 거래 외환은행 지정을 통해서 가능하죠. 근데 오만에서 이제 십만 달러까지는 한국은행에 에, 까지 이제 사전에 신고해야 되는 부담이 어, 추가되는 겁니다. 그리고 십만 달러가 넘으면은 이제, 어, 기재부에다가도 신고를 해야 되는 거죠. 기획재정부. 어, 그에 비해서 이제, 어, 기업을 하거나 비영리 법인인 경우에는 삼천만 달러까지, 어, 삼천만 달러까지는 그냥 지정거래 외국 은행을 통해서 송금을 할 수 있고, 어, 이제 삼천만 달러를 초과할 경우에는 기획재정부에서 사전 승인을 받고 이렇게 인출을 하게 됩니다. 이처럼 이제 우리나라에서 외국 돈이, 어, 나가는 것이 굉장히 엄격하게, 어, 관리되고 있었던 거는 그와 같은 배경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아이엠에프 때 우리나라가 국가 부도 사태가 벌어질 정도로 외화가 바닥이 났었죠. 그래서 그 이후부터 우리나라에 보유된 외화가 해외에 나가는 건 아주 까다로운 절차를 밟아야 된다는 점, 이천이십사 년에 어, 아이엠에프 이후에 엄격한 기준을 갖춘 이후에 이십오 년 만에 어, 외화 송금의 기준이 완화됐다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역시 까다로운 조건을 다 갖춰야지 우리 그 외화가 해외에 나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건 엑스에이 가이드라인에 대한 거를, 어, 가이드라인에 때, 따라서, 어, 뭐 그냥 자유롭게 송금을 할 수 있는지, 지정 외국환 은행을 지정해서만 가능한지, 그 다음에, 어, 한국은행에 신고를 해야 되는지, 기재부에 신고해야 되는지를 알려드렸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이 이와 같이 신고를 해야 되는 경우에는 목적에 따라서 제출해야 되는 서류가 다 다릅니다. 유학을 할 때는 재학증명서, 입학확인서, 성적증명서, 어, 그리고 이제 십만 달러 초과할 때는 반드시 국세청에 통보를 해야 되고, 해외 이주비인 경우에는 십만 달러 초과 시 자금 출처가 필수적으로 제출돼야 되고, 이민 목적이라면 증명하는 서류를 제출해야 되고, 또 이제 국-, 그리고 또 놓-, 놓치기 쉬운 함정이 있습니다. 국세청의 통보를 일만 달러가 초과할 때는 이제 무증빙 송금이 가능하지만 일만 달러 미만, 일만 달러를 초과했을 경우 반드시 그러니까 자금 출처가, 아, 밝혀져야 된다는 점. 이처럼 이제 송금이 어려운데, 어, 그러면 이민경 행정사가 왜 이렇게 송금에 대해서 열심히 외화 송금에 대해서 설명을 하냐? 이 과정에서, 어, 이제 한국은행에 신고를 해야 된다든가 기재부에 신고를 해야 될 때는, 어, 첨부, 어, 서류가 있습니다. 어, 송금 목적 소명서, 자금 출처 소명서, 송금 계약서, 또 사실 확인서, 사업 타당성 검토서, 이와 같은 서류들이 바로 이제 행정사가 작성을 해서 도와드려야 될 부분이죠. 물론 본인이 작성을 해서 하실 수 있으면 뭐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아, 이제 송금을 함에 있어서 증빙 발급 서류 이외에 이와 같이 작성을 해서 제출해야 되는 서류는 행정사의 도움을 통해서 완성된 서류를 갖췄을 때 여러분들의 그 돈이, 외화가 자유롭게 해외에 나갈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해 드립니다. 어, 여러분이, 어, 이제 십만 달러 이상을 외화에 오만 달러도 이제 한국은행에 신고를 해야 되니까 그럴 때는 반드시 송금 목적 소명서, 자금 출처 소명서, 사실 확인서, 사업 카-, 타당성 검토서, 그 목적에 따라서 제출해야 되는 서류가 다르겠지만 이와 같은 서류 준비에 있어서는 최고 전문가 이민경 행정사에게 연락 주시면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잘 부탁드립니다.